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월 십삼일입니다. 수요 예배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저희들에게 또 이번 오월 십삼일 수요일 날을 저희들 허락하시고 주님 앞에 예배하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부족한 인생들이지만은 주님 앞에 머리를 조아리고 무릎을 꿇습니다. 우리의 마음이 진정으로 주님 앞에 드려지는 아름다운 예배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성령 하나님께서 온전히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찬송가 이백팔십팔 장입니다. 예수를 나의 구주 삼고, 예수를 나의 구주 삼고 성령과 피로써 거듭나니 이 세상에서 내 영혼이 하늘의 영광 누리도다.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일세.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구주를 찬송하리로다. 온전히 주께 맡긴 내 영 사랑의 음성을 듣는 중에 천사들 왕래하는 것과 하늘의 영광 보리로다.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일세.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구주를 찬송하리로다. 주 안에 기쁨 누림으로 마음의 풍랑이 잔잔하니 세상과 나는 간 곳 없고 구속한 주만 보이도다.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일세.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구주를 찬송하리로다.
아멘. 네, 오늘 말씀은 우리 사무엘하입니다. 사무엘하 이십사 장, 사무엘하 이십사 장 우리 십 절 말씀입니다. 네, 오늘 말씀 보니까 다윗은 이렇게 인구를 조사하고 난 다음에 스스로 양심의 가책을 받았다. 그래서 다윗이 주님께 자백하였다. 내가 이런, 이러한 일을 해서 큰 죄를 지었습니다. 그러나 주님, 이제 이 종의 죄를 용서해 주시길 빕니다. 참으로 내가 너무나도 어리석은 일을 하였습니다. 라고 하나님께 고백했습니다. 간구했죠. 그런데 이렇게 용서해 달라고 하는 이 다윗의 기도가 용서를 받았을까요? 네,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처음부터 쭉 돌아가서요. 오늘 우리 말씀 전체를 어, 아무래도 오늘 제가 십 절 읽은 것은 우리 전체 어, 그것을 대신해서 한 절만 우리 읽었는데요. 원래는 다 전체 다 이십사 장 전체를 다 어, 내용을 우리가 알기를 원합니다. 어, 사무엘상 우리 십육 장에 등장하는 어, 이 다윗에 대한 이야기, 이거는 어, 사무엘하 전체를 어, 다 우리 다윗의 이야기로 끝을 내죠. 예, 사무엘하 전체가 다윗의 이야기가 대부분입니다. 주인공으로 그렇게 나타납니다. 뭐 사실 주-, 실질적인 주인공은 하나님이죠. 근데 이곳에 나오는 다윗이 어, 실책 중에 하나인 인구조사 이야기가 역대상 이십일 장에도 같은 내용으로 나오고 있습니다. 역대기서는 어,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바벨론 포로가 끝난 후 낙담하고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자랑스러운 역사를 재정립하고 용기를 주고 소망을 주고자 다시 한번 하나님과의 관계를 제시해주고 있는 것이 바로 학사 에스라에서 쓰여졌다고 하는 우리 역대 상하 책입니다. 다윗은 어, 사무엘 상하에서 우리 두 번의 잘못이 실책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하나는 밧세바 사건이며 두 번째는 인구조사입니다. 사무엘 상하는 어, 다윗의 활동 시기와 같은 사무엘이 조금 일찍 어, 태어났죠. 어, 거의 같은 연도에 살았었고요. 또 비, 그래서 비씨 한 천년, 어, 예수님 오시기 전에 비씨 천년 정도로 보고 있습니다.
역대기는 바빌론 쓰여진 연대가 바빌론 포로 후, 후기이기 때문에 비씨 사백오십 년 정도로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백 년 이상의 차이가 있죠. 기록하는 사무엘 상하와 역대상하의 기록 연대수는 한 오백 년 이후로 차이가 납니다. 어, 포로 후기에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자신들의 위대한 조상 다윗의 잘못을 들려준다는 것은 큰 상처일 수 있기에 아마, 어, 이, 어, 역대기에서는 우리 다윗의 밧세바 사건, 아주 치욕적인 그런 사건이죠. 자기의 조상, 자기의, 어, 참 위대한 왕이라고 생각되는 다윗 왕이 그런 큰 실책을 범한 것에 대해서 좀 수치스럽게 생각해서 아마 뺀 것이 아닌가 그렇게 생각해 봅니다. 그런데 인구조사의 실책, 바로 이 오늘 나오는 여기 이, 이것은 사무엘하 이십사 장에도 기록이 되어 있지만 역대기상 이십일 장에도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같은 내용인데 몇 가지 다른 내용들이 있습니다. 그것을 또 한번 살펴보도록 하죠. 이것은 기록 연대가 아마 오백 년 넘는 차이가 있기에 이렇게 구전으로, 구전으로 내려가는 그런 역사가 있죠. 그러기 때문에 아마, 어, 조금의 차이가 있지 않았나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것들을 한번 살펴보면은 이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들에게, 어, 주시는 하나님의 뜻이 예, 있다고 생각됩니다. 그것을 한번 살펴보는 기회가 되었으면 합니다. 사무엘하 이십사 장과 역대상 이십일 장의 차이점을 본다면요. 어, 일 절에 나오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치시려고 했습니다. 그런데 사무엘하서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치신다 그러셨고, 어, 역대상은, 어, 사탄이, 어, 부추겨서, 어, 다윗이 이러한 일을 했다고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도대체 어떻게 말이, 말이 엄청나게 차이가 나죠. 하나, 한쪽은 하나님이 어, 시키셨다 그러고, 하나는 한쪽은 사탄이 했다 그러고. 그런데, 어, 우리 통합적으로 같이 살펴보면은 이것은 힌트를 우리 욥기서에서 보면은 일 장에 사탄이 하나님 앞에 참소하고 하나님의 허락으로 욥을 시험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사탄이 힘도 있고 파워인 영적인 존재지만은 바로 하나님 앞에, 에, 쓰임을 받는 존재로도 이렇게 나타난다는 사실을 볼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욥의 생명은 건드리지 못하고 하나님의 허락을 받아서 욥을 쳤죠. 재산을 쳤고 그 다음에 자식들을 쳤고 그리고, 어, 건강까지도 쳤습니다. 그러나 생명은 하나님의 허락이 없었기 때문에 치지를 못했죠. 그것을 봤을 때 사탄이 치긴 쳤지만은 그러나 그것은 하나님의 허락하였기 때문에 하나님이 하였다, 하나님이 그렇게 시켰다고 그렇게 볼 수도 있고 사탄이 했다고도 그렇게 볼 수 있기 때문에 오늘 사무엘하와 역대상에 나오는 이 다윗의 인구조사는 바로 하나님이 했다고도 할 수 있고 바로 사탄이 했다고도 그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그는 엄격하게 말하면 하나님의 허락하에 하에 사탄이 했다고 그렇게 볼 수가 있는 것이죠. 우리 어, 두 번째 한번 다른 것 차이가 보면은 구 절에 요압이 보고한 인구수는 이스라엘의 팔십만, 유다의 오십만의 어, 장정이 있다고, 전쟁에 나갈 만한 사람이 있다고 그렇게 보고 있는 거죠. 그런데 역대상에서는 이스라엘을 인구를 장정들을 백십만으로, 그 다음에 유다의 장정을 사십칠만으로 오히려 더 많게 그렇게 된 거예요. 음, 그런데 이 숫자, 역대상에 나타나는 이 숫자는 레위 사람과 베냐민 사람을 빼고서도 이렇게 훨씬 사무엘하에서 나오는 숫자보다 훨씬 더 많이 나타나는 것입니다. 이것은 아마 오백 년 이상의 세월 동안 구전으로 전해지다가 좀 잘못 오류가 전해진 것이 아닌가 그렇게 학자들은 보고 있습니다. 그 다음 세 번째 다른 것은 갓 선견자가 다윗에게 세 가지 재앙 선택 중에 첫째가 역대상 이십일 장은 삼 년 기근, 그 다음에 삼 년 어, 추적, 어, 도망당하는 것, 그 다음에 삼 일 재앙, 어, 그 우리 전염병 재앙 그렇게 나왔죠. 그런데 사무엘하 이십사 장에서는 이, 어, 칠 년 기근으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 칠 년 기근, 그 다음에 삼 년 도망 또 다니는 것, 그 다음에 삼 일 우리, 어, 재앙, 전염병 재앙 당하는 것을 말하겠죠. 근데 이 칠과 삼이라는 숫자가 히브리어 알파벳이 거의 숫자가 비슷하게 생겼다고 합니다. 그래서 아마 오류가 생긴 것이 아닐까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어, 참 우리가 이 사-, 고통을 당할 때는 그 기간은 참 무척 길게 느껴지죠. 어, 저도 뭐 감기 들거나 뭐 아픔, 고통을 당, 상처를 당했을 때, 어떻게 뭐 가시에 찔렸을 때 보면은 굉장히 시간이 빨리 왜 빨리 낫지 않는가, 어, 고통이 길게 느껴지고, 어, 참, 음, 그, 어, 고통이 말할 수 없이 아픔 속에 있는 것이 참 괴롭게 느껴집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고난이 빨리 지나가기를 원합니다. 당신은 어떻습니까? 이 말씀을 듣고 있는 여러분은 이렇게 세 가지 선택권, 어, 뭐 삼 년이나 칠 년이나 그건데 삼 년으로 우리가 보고 있죠. 삼 년 우리, 어, 기근이 오는 것과 삼 년 기근이라 해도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죽고 또 얼마나 사람이 고통을 당하겠습니까? 그리고 삼 년 동안, 어, 삼 개월 동안 또 추적을 당하고 도망당한 다닌 것. 그래서 지도자가 도망을 당하고, 어, 도망을 다니고 또 어려움을 당한다는 것은 나라 전체가 굉장히 어려움에 당하는 것이죠. 그리고 또 우리 비록 삼 일이지만은, 어, 전염병이라는 그 대재앙으로 해서 칠만 명이 죽지 않았습니까? 바로 그것이 엄청난 큰, 큰 타격을 당하는 것인데, 이것을 어, 모든 사람이 빨리 지나가는 것을 아마 원하실 것입니다. 어, 빨리 지나가는 것, 아마 삼 일이라는 숫자, 그것이 제일 빠르고 빨리 지나가는 것이기 때문에 아마 여러분도 그것을 선택할 가능성이 맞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됩니다. 저 같아도 아마 그렇게 선택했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다윗의 선택 기준은 그 길고 짧은 것, 그것이 문제가 아니라 사람에게 고난당하는 것보다 하나님께 고난당하는 것을, 그것을 선택했습니다. 그래서 어, 짧고 긴 것이 그것이 문제가 아니라 하나님의 어, 이렇게, 어, 뭐 이렇게 억울함을 당하는 것, 하나님께 징책을 당하는 것, 그것을 택하는데, 왜냐하면 하나님은 어, 자비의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알고 있었기 때문에 어, 그랬습니다. 혹시나 이것을 좀 더 하나님께서 용서해 주지 않을까, 그런 내용으로서요. 그 다음에 십 절에 어, 다윗은 보면은 참으로 애절하게 참회하였습니다. 어, 오늘 읽은 본문이죠. 그런데 십일 절에 갓 선견장을 통해서 온 기도의 응답이 뭐였습니까? 세 가지 재앙을 선택하는 것이었습니다. 어, 하나님 응답이 그냥 용서해 줬으면 참 좋았겠는데, 다윗도, 다윗이란 그대로 위대한 성군, 그 다음에 위대한 신앙의 어, 참 지도자, 그렇게 어, 참 대단한 사람이었는데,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응답하시기를 어, 세 가지 재앙을 그 중에서 어느 것을 선택할 것인가 라고 그렇게 선택의 초이스가 들어왔습니다. 이것은 무엇을 말합니까? 하나님의 공의가 잘못에 대한 대가를 반드시 치루어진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우리의 죄악을 하나님께서 그냥 용서해 줄 수도 있었지만 왜 하나님의, 하나님 자신이었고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하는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아야 했을까요? 그것은 하나님의 공의로 인해서 우리의 모든 죄가 바로 예수님을 통해서 속죄함 받는다는 것을 보여주려고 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공의, 반드시 죄에 대해서는 그에 대한 응답이 있다. 죄의 값을 치러야 한다는 하나님의 그 공식적인 공의가 있기 때문에 그런 것이죠. 예, 그래서 어, 계속된 죽음을 예, 하나님께서 우리의 많은 사람들이 전염병으로 쓰러져가는 죽어가는 사람들을 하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제시한 어, 그것이 내용이 뭐였습니까? 바로 선견자를 통해서, 선견자 갓을 통해서 예배를 드리라고 어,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어, 다윗은 아라우나의 타작마당으로 가죠. 그런데 여기서도 또 다른 것이 있습니다. 바로 이것도 이름이 어, 역대상 이십일 장은 오르난이라는 이름으로 나옵니다. 오늘 사무엘하에서는 아라우나라고 그렇게 나오고 오르난이라고 나오는데 이것은 동일 인물로 보고 있습니다. 같은 이름이라도 여러 가지 다른 이름으로 쓰여지는 그런 예가 많이 있죠. 예, 그렇습니다. 어, 우리 뭐, 어, 야, 야곱도 이스라엘이라고 그렇게 하나님께서 불러주셨고요. 또 다른 인물도 똑같은 인물인데 모세의 장인도 여러 가지 인물도 성경에 나오는 것이 있죠. 그렇게 볼 때에 바로 오르난은 바로 아라우나라는 동일 인물로 그렇게 보고 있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다섯 번째, 우리 타작마당을 샀죠. 어, 그 타작마당과 거기에 있는, 어, 소와 그 다음에 제물이 될 소와 그 다음에 거기에 대한 쟁기라든가 그 불로 뗄 수 있는 그런 모든 것들을, 도구들을, 그것들을 샀는데, 사무엘하 이십사 장은 은 오십 세겔을 주고 샀고요. 역대상 이십일 장은 금 육백 세겔을 주고 샀다고 해서, 근데 이게 차이가 너무 나지 않습니까? 그죠? 은 오십 세겔과 금 오십 세겔만 하더라도 은과 금의 차이가 훨씬 차이가 나는데, 그런데 사무엘하 이십사 장은 은 오십 세겔, 그런데 역대상 이십일 장은 금 육백 세겔이라는 엄청난 차이가 나요. 이건 도대체 상식적으로 어, 이해가 되지 않을 것인데, 그러나 학자들은 어떻게 보냐면은 이 은 오십 세겔은 마당, 거기 아라우나의 타작 마당의 마당과 그 다음에 제사 도구 가격을 말하는 것이고, 금 육백 세겔, 어, 역대상 이십일 장에 나오는 금 육백 세겔은 세겔은 그것이 위치한 모리아산 전체, 전체를 다 가격을 주고 샀다는 그것을, 그 가격이 아마 금 육백 세겔이 아니겠는가, 그렇게, 어, 우리 학자들은 보고 있습니다. 그렇게 된다면 어느 정도 타당성이 있는 것이죠. 예. 근데 역대하 삼 장 일 절을 보면은 솔로몬은 예루살렘 모리아산에 주님의 성전을 짓기 시작하였다. 그것은 주님께서 그의 아버지 다윗에게 나타났던 곳이다 라고 그렇게 모리아산 전체를 바로 예루살렘, 그것에 예루살렘 성전을 짓는다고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모리아산 전체를 사야 되겠죠. 예, 그곳은 본래는 여부스 사람 오르난의 타작마당으로 쓰이던 곳인데 다윗이 그곳을 성전터로 잡아놓았다. 그것을 다 사서 그것을, 어, 준비를 했다라고 이렇게 하죠. 그래서 솔로몬이 그곳에다 성전을 짓는 것이죠. 예, 그곳은 바로 그 모리아산이, 어, 어떤 산입니까? 바로 창세기 이십이 장에 가면은 아브라함이 아들 이삭을 바치려고 했던 바로 그 장소가 바로 모리아산입니다. 그 제말, 어, 번제의 아들을 바치려 했던 그 거룩한 제사의 장소, 그곳이 바로, 어, 우리, 우리 이번에 다윗이 그곳에 제사를 드려서 전염병을 그치게 한 그 장소였고, 또 그곳이 솔로몬이, 그 아들인 솔로몬이 바로 그곳에 거룩한 성전, 하나님의 성전을 지은 바로 그 자리입니다. 그 자리는 지금 어, 어떻게 됐습니까? 예루살렘 성전이 있던 자리가 헐어지, 헐게 되고 지금 이슬람 성전이 그곳에 있죠. 이슬람은, 이슬람들은 왜 그곳을 성전이라고 그렇게 성스러운 장소라고 합니까? 그것은 바로 자기들의, 어, 모하메드가 그곳에서 승천하였다 하는 그 자리입니다.
예, 그래서 이슬람도 절대 양보할 수 없는 그 자리가 되고, 바로 우리 이스라엘 백성들도 그곳은 바로 다윗의 성전이 있던 자리이기 때문에 절대 양보할 수 없는 그 자리입니다. 예, 굉장히 중요한, 그래서 그곳의 땅값이 제일 비싸다고 그러죠. 예, 그런데 오늘 인구조사, 바로 이것이 이십사, 사무엘하 이십사 장의 전체에 나오고 역대상 이십일 장의 전체에 나오는 인구조사가 우리에게 주는 교훈이 무엇입니까? 우리, 음, 다윗을 본다면은 자신이 다스리는 왕국이 많은 인구수로 인하여 강대국으로 알려지면서 우쭐댈 수 있는 인생, 다윗은 아마 그것으로 인하여 자신의 그런 치세를 순간적으로 자랑하고픈 마음이 있었을 것입니다. 그것은 어떻게 보면은 다윗이 사단의 충동을 받아서 그렇게 할 수도, 순간적으로 그렇게 할 수도 있겠죠. 어, 옆에 요압 장군이 그렇게 반대를 그렇게 맹렬하게 했지만은, 그러나 한번 그렇게 뭔가 뒤집어 씌운 것 같이 그 콩깍지가 씌우면은, 어, 뭔가를 꼭 그렇게 하고야만 우리 인간들의 마음이 있는 것이죠. 다윗도 아마 순간적으로 그렇게 마음이 뭔가, 어, 충동질을 받아서 그렇게 된 것이 아닌가, 그렇게 우리 보는 것이죠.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사무엘상 십사 장 육 절에 요나단의 고백을 통하여 말씀하신 것이 있습니다. 여호와의 구원은 사람의 많고 적음에 있지 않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이사야 선지자를 통하여서는 이 장 이십이 절에 너희는 인생을 의지하지 말라. 그의 호흡은 코에 있나니 수에 칠 가치가 어디에 있느냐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어, 대표적인 예로 앗수르 군대가 십팔만 오천 명이 쳐들어왔을 때 히스기야 왕이 두려워서 하나님께 기도했죠. 하나님께 기도했을 때 어떻게 됐습니까? 밤새, 하룻밤새 모두 그 십팔만 오천 명이 싹 다 죽어버렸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 앞에서는 절대 숫자가 절대 중요한 것이 아닙니다. 또 기드온과 삼백 용사 아시죠? 기드온과 삼백 용사, 어, 바로 미디안의 십삼만 오천 명을 물리쳤다고 그렇게 했습니다. 하나님은 수요의 많고 적음을 보지 않으시고 외모를 보지 않으십니다. 그리고 중심을 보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우리 사무엘하 마지막 장 마지막 절인 이십사 장 이십오 절은 이렇게 끝납니다. 거기에서 다윗은 주님께 제단을 쌓아 번제와 화목제를 드렸다. 다윗이 땅을 돌보아 달라고 주님께 비니 주님께서 그의 기도를 들어주셔서 이스라엘에 내리던 재앙이 그쳤다라고 사무엘상 하 전체가 다 이것으로 끝을 맺습니다. 예, 바로 무엇으로 끝났다고요? 그렇습니다. 어, 예배와 주님께 예배와 기도로 마지막을 장식했습니다. 사무엘서의 시작은 어떻게 되죠? 예, 아이를 가질 수 없는 한 여인, 바로 한나라한 여인이 아기를 달라고 성전에서 아마 미친 듯이 중얼거리면서 기도하는 장면으로 사무엘상부터 사무엘서는 시작이 됩니다.
그런데 마지막 마칠 때는 어떻게 됩니까? 다윗의 기도로, 예배로 다 사무엘서 전체를, 그리고 하나님께서 응답하시는 것으로 우리, 뭐, 우리 사무엘서를 마치게 됩니다. 어, 그래서 이 결과가 어떻게 되죠? 뭐, 기도의 응답이 무엇입니까? 예, 바로 전염병이 그치게 된 거죠. 전염병. 전염병이, 어, 전염병으로 죽게 된 수많은 백성들, 바로 칠만 명이 죽지 않았습니까? 삼 일 만에. 그런데 다윗의 하나님을 향한 예배와 기도로 바로 기-, 다윗의 기도는 응답되고 전염병이 그치게 되었다라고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지금 오늘날 우리에게 있는 우리 전염병, 바로 이것이 우리에게 연관되어 있죠. 그러고 보면 여기서 우리가 교훈을 받을 수가 있죠. 한나가 기도에 응답을 받아서 사무엘을 낳았고, 사무엘서의 마지막 장인 다윗도 응답을 받았습니다. 비록 죄에 대한 대가는 치렀지만 말씀입니다. 이것은 오늘날 우리에게 적용시켜 보면은 코로나 바이러스로 재앙 가운데 있는 우리가 이 재앙을 마칠 수 있는 방법도 바이러스도 주관하시는 하나님께 예배와 기도라는 것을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어, 그런데 우리 하나님의 공의는 우리의 잘못된 것, 인간의 우리의 실수한 것, 실책한 것, 모든 인간의 죄악들은 다 거기에 대한 분명한 어, 응징이 있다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어, 분명히 이걸 통해서 우리 코로나로 인해서 음, 굉장한 경제적인 어려움을 당한 사람도 있고, 어떤 가족이 돌아가신 분도 계시고, 또는 다른 우리가 말 못하는 그런 어려움을 당하신 분들이 참 많이 있을 것입니다. 어떻게 보면 하나님께서 경고라고 볼 수 있죠. 이것은 알곡과 가라지, 바로 알곡은 하나님께 점점 더 가까이 가게 되고 쭉정이는 바람에 의해서 날아다니는 겨와 같이 하나님께로 점점 멀어질 것입니다. 하나님께로부터 바로 이것과 같이 하나님께서는 알곡과 가라지를 가르기 위한 하나의 경고성으로서 이렇게 주실 것입니다. 이것을 통해서 하나님께 더욱더 가까이 갈 수 있는 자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어, 모든 인간의 역사를 주관하시는 하나님께 모든 인생들이 회개하면서 진정한 예배와 기도하는 시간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러면 모략과 권능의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의 방법으로 이 땅을 완전히 고치실 것입니다. 그것을 위해서 우리가 다 같이 늘 하나님 앞에 가까이 있으며 예배와 기도를 게을리하지 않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저희들에게 당하는 이 모든 고난과 고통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무언가 말씀해 주시려고 하는 경고인 줄로 생각합니다. 주님, 코로나로 인해서 전 세계가 고통을 당하고 어렵고 참 어, 정말 말 못할 그런 어려움 과정에 있습니다. 하나님, 그러나 분명히 하나님의 허락 없이는 참새 한 마리도 땅에 떨어지지 않고 하나님의 들국화도 어, 입히시고 어, 먹이신다고 했습니다. 하나님, 분명히 우리 소중한 하나님의 자녀들, 인간들이 하나님 앞에 잘못된 것이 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무언가 하시고자 하는 경고의 말씀을 그리고 징책하신 줄 압니다. 하나님, 저희들에게 분명히 깨닫게 하시고 오늘 저희들에게 한나가 기도로서 응답을 받았고 또 다윗이 하나님 앞에 예배와 기도로서 응답을 받았듯이 우리가 계속 끊임없이 나갈 때 우리의 죄를 용서하시고 다시 한번 우리에게 기회를 주시고 더욱더 하나님께 의지할 수 있는 길을 열어주신 줄 압니다. 하나님, 우리 모두에게 아름다운 길을 열어주시고 그 길로만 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네, 여러분, 이 어려움들을 예배와 기도로 찬송으로 잘 이겨낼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네, 여러분 삶에 승리하십시오. 주님의 말씀으로.